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자, 부산 구석구석 골목골목 걸어서 소개하는 꼴통할배입니다. 안녕. 안녕 학생들. 나 유튜브야. Thank you. 부산 꼴통할배 구독해줘. <laughs> 자들이 아마 그 반송중학교 애들일 겁니다. 자, 저는 지금 내가 어디 갈라 했지? 내가 어디 갈라 그랬죠? 아, 주공 영구임대 아파트 갑니다. 그 주공, 우리 윗반송에는 영구임대 아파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도개공 영구임대 아파트 하나 있고, 주공 영구임대 아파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주공 영구임대 아파트를 오늘 한번 싹 샅샅이, 제가 살고 있는 도개공 영구임대 아파트는 제가 계속 막 몇 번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그 뒤에 막 어린이 놀이터하고 제가 다니는 아파트 뒷길로 해가지고, 그러고 벚꽃길, 아파트 입구 벚꽃길까지 제가 굉장히 많이 보여드렸는데, LH 주공 영구임대 아파트는 제가 그냥 한 번도 안 보여드렸어요. 저도 사실 몇 번 가보지 않았어요. 그쪽으로는. 그래서 오늘 사람들이 조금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오늘 제가 그 LH 주공 영구임대 아파트를 한번 자세하게 한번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장입니다. 요 좀 큰 시장, 반송, 윗반송 큰 시장인데, 여기서 시장 나가자말자 바로 그냥 그 바로 왼쪽 편이 주공 영구임대 아파트. 이게 위치적으로 전철도 가깝고 진짜 좋아요. 그리고 또 정말 반가운 소식은 지금 한 제 영상을 보고 한 두 분, 세 분 정도가 지금 영구임대 아파트로 이사를 지금 오시려고 준비를 하고 계시나 보더라고요. 그래 나는 너무 기분 좋아요. 정말 하늘을 나를 것 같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그거, 내가 이 세상을 살면서 같이 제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분들이 이제 내 같은 식구처럼 생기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정말 제가 원하고 바랬던 겁니다. 이분들은 오시면 진짜예요. 제가 제 식구처럼 할 겁니다. 알다시피 저는 부모 형제고 처자식이고 아무것도 없잖아요. 예, 그래서 그분들이 오셔가지고 저를 좋게 생각해 주시고 저를 이렇게 평가를 잘 해주시면 그에 못지않게 제가 더 잘해서 정말 제가 식구처럼 한 가족처럼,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장은 다 끝이 나가네요. 시장이요, 저 앞에 오늘 또 그러고 비가 살살 내립니다. 비가 지금 조금씩 오기 시작했는데, 그래도 뭐 많은 비는 지금 아닌 것 같고요. 자, 이거 파란불이 들어왔는데, 이거 이제 시장 입구입니다. 시장 입구. 아파트에서 보면 입구고, 예. 지금 보이는 좌측편 저가 LH 주공 영구임대 아파트입니다. 예, 저 아파트가 영구임대. 왼쪽이, 지금 왼쪽에 보면 부산은행 보이시죠? 예, 부산은행. 요 뒤쪽이 저기 참 LH입니다. LH 주공 영구임대 아파트. 저 꼭다리 위에 이 길 제일 끝에가 제가 살고 있는 도시개발공사 도개공 영구임대 아파트, 부산 도개공.
꼴통할배 아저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꼴통할배 구독자님입니까?
예.
예. 재밌어요. 재밌어요. 예.
네.
지금 빵 누가 주대요?
저 꼴통할배요.
제가 드린 거죠. 예, 오늘 제가 만드는 거거든요.
네. 네.
맛있게 드시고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네.
아니요. 반송중학교 다닙니까?
네.
아, 오케이, 알았어요. 홍보 많이 해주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예. <laughs> 아니, 지나가는데 꼴탈배 하더라고. 그래 내가 네? 이러니까 진짜다 하면서 <laughs> 처음에 이제 긴가민가 했겠죠. 긴가민가 했는데 이제 꼴탈배 해봤는데 제가 반응을 하니까 아, 맞다 맞다 하면서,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빵 하나씩 오늘 학원에서 빵을 갖다가 많이 만들었어요. 많이 만들어 가지고 아이, 우리 할머니, 그래도 참 제가 나중에 우리 할머니들 그 퇴근시켜 드리게 한번 할 겁니다. 저 후원금 좀 들어오고 이러면은 제가 이게 한번 날 잡아 가지고 한 2만원 3만원치 싹 다 이렇게 팔아 가지고 한번 퇴근시키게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한번 할까? 이거 얼마 할라노? 할머니, 이 천씩입니까? 전부 다?
예. 사진을 찍지 마요.
아니, 이렇게 아니야, 그런 거 없어요.
잘못했는 거 없어요.
요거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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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것도 1,000원.
아, 이거는 좀 따듬어가, 요.
그럼 요거 5,000원치가 다 줘 있어, 그냥.
아니, 그래 안 됩니다.
예? 아니, 이거 5개 5,000원 아닙니까?
어떤 거?
요거 1,000원씩 아닙니까?
예.
그렇게 5개 아닙니까?
요거 한 개고, 요건 더 드리고.
이거는 전부 한약 지극이 참깨묵가 키우는 게. 야, 내가 한두 개 파는 데다 사진은 찍지 마.
예. 아니, 괜찮아. 이거 내가 홍보해 주려고 하는 겁니다.
아니, 아니야. 홍보는 필요 없어.
아이고, 참. 자, 지금 그냥 제가 우리 그 어머니 막 비도 찔찔 오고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가지고 막 떠레미 하고 지금 싸가지고 갑니다. 아이고, 이놈. 그 지금 방금 샀는데 그 노지에서 직접 키우신 거라네. 예. 자, 여기 이제 주공아파트입니다. 주공아파트. 앞으로 뭐 10년, 제가 10년 뒤를 보고 하는 거니까 우리 반송에서 앞으로 많은 일들이 아마 벌어질 겁니다. 제가 어쩌든가 재밌게 한번 그 스토리를 한번 만들어서 잘 진짜 재미나게 한번 해볼게요. 안녕. 아저씨 유튜브야. 혹시 그래 꼴통할배 안 와? 이야, 너 그 꼴통할배 안 와? 안녕. 오, thank you. 잠깐만. 아저씨 빵 좀 줄게. 잠깐만. 너 꼴통할배 진짜 안 와?
예.
어떻게 하는데?
저희 학교.
자, 잠깐만. 야, 빵을 누가 줬습니까?
예, 지금 앞에 있는
꼴통할배 님이 줬습니까? 빵 맛, 지금 오늘 내가 직접 만드는 거거든요.
감사합니다.
예. 자, 꼴통할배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꼴통 화이팅.
<laughs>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뭐 팬들 많이 만나네. 자, 요가 이제 LH 주공아파트입니다. 시장도 가깝고 전철역 가깝고 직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 보이는 요 107동 요가 이제 18평입니다. 107동하고 101동이 18평인데 107동은 여기 오면은 진짜 완전 thank you죠, thank you. 아, 여기만 오면은 그 101동 걸리면은 저 시골이고, 그거는 전철역도 한 코스 더 타고 가야 됩니다. 이 길 끝이거든요. <gasps> 오늘 저한테 연락 오신 분이 106동 이게 보고 왔다던데, 와, 요 12평짜리구나. 지금 요 주공아파트 여기가 12평, 14평, 18평 요렇게 세 가지 평수가 있어요. 그러고 지금 12평짜리는 1년 동안 지금 리모델링 공사 들어갔습니다. 지금 4월 달부터. 그러니까 앞으로 요 주공아파트 12평 이사 들어가시는 분들은 완전 새 집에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오세요. 제발 좀 오면 저하고 재밌게 삽시다. 매주만 만나서 고기 구워 먹고 진짜 형제처럼 그렇게 한번 살아봅시다. 예, 저는 꼭 오셨으면 좋겠어요. 착한 사람들. 착한 사람들. 어떤 사람이 착한 사람인가 모르겠지만 착한 사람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살짝 오르막입니다. 예, 오르막이니까 뭐 운동 삼아 걸어 다닌다 생각하면 되지요. 우리 저 도개공 아파트는 다 평지거든. 101동, 뭐 101동 전 아파트가 다 평지입니다. 평지. 아파트들은 오래됐어요. 한 30년. 이번엔 이제 영구임대 아파트요. 그 12평짜리는 샤시, 하이 샤시로 아마 다 해줄 끼구만. 우리 저 도개공은 싹 다 했거든요. 도개공은 전부 다 올 12평입니다. 올 12평. 요 반송, 주공 여기는 all이 아니고 12, 14, 18 요렇게 세 가지 평수 있어요. 야, 도개공보다는 훨 안 좋네. 앞으로 제가 그랬죠. 10년 뒤에는 반송에서 부산 꼴통할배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게 만들 거라고. 한번 두고 보십시오. 제가 여기서 막 이 동네에서 이제 찌진꾸부서 나눔하고 꼴통할배라는 존재를 이제 알리기 시작할 겁니다. <laughs> 나중에 뭐, 한 5년? 한 5년? 빠르면 3년. 늦어도 5년 뒤쯤 되면 무슨 구의원, 시의원 이런 사람들은 아마 저를 찾아오게 될 거예요. 꼴통할배님 이러면서 <laughs> 아마 찾아오게 될 겁니다. 요거 103동. 아이고 대대. 오늘 제가 학원에 빵 만들고, 학원에서 빵 만들고 점심을 그 학원 바로 앞에가 5,000원짜리 한우 곰탕집이거든요. 거기 그 한 그릇 먹고 나면 속이 배가 든든합니다. 그 뭐라노, 그 국수 두 개 넣어가 먹고, 그 4월달까지 끝나 하거든요. 개업 기념이기 때문에 그 4월달까지만 합니다. 그러니까 4월 가기 전에 한번 가셔가지고 곰탕 한 그릇씩 하십시오. 5,000원이면 뭐 먹을만 하다 아닙니까? 맛을 떠나서. 제가 맛 갖고는 이야기 안 합니다. 그건 다 사람마다 입맛이 다 틀리잖아요. 저는 싱거운데 또 어떤 분은 짜다 그러는 분도 계시고, 예. 그래서 저는 맛은 절대 말 안 하겠습니다. 아, 요 버스가 오고, 아, 저 버스가 저거 나가는 버스입니다. 나가는 버스고 들어오는 버스도 오긴 오네. 근데 저 도경까지 올라갔다가 그래서 한 바퀴 돌아서 내려오네. 아, 맞네, 맞네. 그렇구나. 버스도 오긴 오네요. 189분하고 189-1번 여기 옵니다.
점점 시골스러워지죠. 요 102동, 101동 한번 내려가고, 101동이 18평인데, 101동이 제일 끝동이에요. 요가 이제 보면은 복지관도 있고, 요가 아마 사무실입니다. 사무실. 요 주공 사무실. 아, 딱 그거 조금만 기다려주지. 그거 다 빵빵거리면 나 저런 사람들 정말 미워요. 그거 조금만 기다려주면 되는데, 아유, 생긴 것도 그냥 막 내가 운전한 것도 저 싸웁니다, 저는. 예, 189-1번하고 189번, 아, 요 길로 다니네요. 자, 지금 요 제가 손에 아까 할머니한테, 할머니, 그 어머니한테 그 시장 바닥에 그 길바닥에서 그 상치하고 파는 분들 그냥 샀습니다. <laughs> 갑자기 그거 하고 싶었어요. 왜 우리 유튜브 보면 뭐 퇴근시켜주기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봤는데 비가 오길래 그냥 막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5,000원치 해갖고 막 그 5접시 해갖고 싹 다 사붙습니다. 아이고, 어머, 산림공원이라고 또 이런 게 있구나. 야, 진짜 멋진데요. 이게 일로 가면 어디로 가는 데지? 나 이거 처음 봅니다. 요 산림공원이라고. 아우, 딱 이게 입구 들어서는 순간 서늘합니다. 지금 굉장히 시원해요. 야, 이게 어디까지 넘어가노? 새 코스. 자, 봅시다. 대변항, 기장시장. 이게 돌탑. 저 아마 용소 웰빙공원이라는데 저런 데까지 다 연결되어 있나 봅니다. 안평 저수지, 기장, 뭐 안평 하던. 와, 따야. 이런 데도 이게 있구나. 좋네. 빨리 이사 오고 싶다. 나도 빨리 이사 와가지고 우리 다 한번 만납시다. 저와 인연되는 모든 분들. 자, 여기가 101동입니다. 101동. 101동. 약간 지금 제가 휴대폰을 한 손으로 지금 들고, 한 손은 지금 보다시피 봉다리 들고 그래 가고, 한 손만 갖고 지금 휴대폰을 들고 가다 보니까 많이 흔들릴 거예요 지금. 그러다 또 제가 모르고 깜빡하고 흔들림 방지 기능을 안 켰습니다. 정말 아쉽네요. 아이씨, 그걸 켰어야 되는데. 아, 이렇게 뭘 하나 하면 이렇게 정신머리가 없어가지고. 자, 요가 101동 18평 아파트. 요가 18평 타입입니다. 제일 끝이고, 여기서 다 보세요. 여기는 시장도 멀고 완전 어디 이거 공기는 좋네. 엄청 공기 좋네. 예, 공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18, 101동 조용하네. 사람도 없고.
아까 그 106동 앞에 그거는 이제 시장도 가깝고 전철역도 가깝고 하다 보니까 조금 그 앞에가 번잡번잡하잖아요. 은행도 있지요. 그 앞에 보면 은행, 그 저 부산은행 신협, 그 다음에 신협, 부산은행, 새마을금고, 농협 4개 있습니다. 4개. 은행 4개입니다. 그 앞에 그 106, 그 제가 시장 앞에 그 사거리 있죠. 그 주변 BR로 해가지고 그 주변에가 은행이 4개가 있습니다. 새마을금고, 농협, 그 다음에 부산은행, 신협, 예, 이렇게 4개가 있습니다. 아, 우체국까지 5개구나. 요즘 우체국도 금융기관 되잖아요. 예. 예, 우체국까지 해가지고 5개입니다. 은행이. 자, 요가 이제 우리 주공아파트 끝입니다. 이거 보면 상가 있고, 반송단지 종합상가 해가지고 상가가 있고, 전철은 애매하긴 애매하겠다. 씨. 전철은 요 지금 보이시는 요 전철역을 일단은 보여줘야 되겠죠. 말로 하는 것보다는. 예, 저 앞에 보이네. 하여튼, 좀 내려갔다 올라올 거 생각하니까 가기 싫거든요. 제가. 예, 그냥 바로 저 앞에 저기 보이죠? 저기 보이죠? 이제 전철역. 저가 안평역입니다. 안평역인가 고촌인가 모르겠다. 저 앞에 보이죠? 전철역. 예, 저가 전철역입니다. 예, 저가 전철역입니다. 예, 요 지금 보이시는 이 도로 끝이 전철역입니다. 요 싹 돌아 내려가면 돼요. 저가 전철역이고, 예, 이 도로 딱 돌아 내려가자말자 끝나는 데가 전철역이고, 그 다음에 거기가 189번, 189-1번 버스 종점입니다. 이래 해도 안 보이나? 예, 요게 끝나자말자, 예, 바로 전철역이고, 길 건너. 자, 저 전철역 보이죠? 계단 타고 고촌역이네. 고촌역입니다. 고촌역. 고촌역에 내리면 일단 여기 올라오면은 고촌역에 내려가지고 이 길 따라 저 고촌역 건너 길 도로 건너서는 189번하고 189-1번 버스 종점 정류소고요. 요 고촌역에 내려서 이 길 따라 이제 조금만 올라오면은 아까 제가 왼쪽 길로 지금 이리 올라가면은 제가 왔던 길입니다. 걸어서 왔던 길이에요. 예, 걸로 쭉 가면은 내가 왔던 길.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101동, 101동, 제일 마지막 동이 107동입니다. 여기는 지금 보다시피 뭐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는. 근데 공기는 되게 좋네.
그래서 이 길 따라 또 다시 쭉 가면 제가 왔던 그 길하고 또 다시 만나집니다. 일단 이쪽은 많이 시골스럽습니다. 자, 보다시피 요 골목 밑으로는 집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자, 보이시는 요건 이제 다 102동, 103동, 예, 주공아파트, 영구임대아파트. 자, 이것으로서 우리 반송, 윗반송, LH 주공 영구임대아파트 한번 단지를 전체적으로 한번 다 돌아봤고요. 마칠게요. 그러고 오늘 제가 이거 시작할 때 그 꼴통 할배 그걸 깜빡하고 안 했습니다. 그래서 마치면서 제가 할게요. 자, 부산 꼴 텅 텅 텅 텅 아뚜르르렁 아땅땅 아땅 따랑 땅 땅땅 띠리리링 띵띵 땅 따랑 땅 땅땅. 길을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얍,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